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Mr.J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이 <coughs> 네, 아마 마지막 15주 7일차가 되는데 <coughs> 네, 아직도 부상이 다 안 났어요. 부상은 아니고 <coughs> 네, 지금 15주 6일차까지 올라왔습니다. <coughs> 자, 15주 6일차까지 어제 올렸고요. 자, 이렇게 시작하는 네, 썸네일로 오프닝으로 한번 올려봤고요. 네, 오늘이 마지막 15주 7일차네요. 네, 그리고 지금 불을 켜면 너무 밝고 안 켜면 너무 어두운데 이게 낫겠다. 이러면은 그나마 낫지 않나요? 반은 밝고 반은 어두운. 네. 여러분, 일단은 15주 7일 <coughs> 7일차. 네, 이거 숫자 7입니다. 7, 7, 7, 7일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네, 여러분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세트. <coughs> 네, 첫 번째 세트. 자, 준비 시작. 첫 번째 세트 끝났고. 와. 여러분 잠시만요. 아, 네, 여러분. 잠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. 두 번째 세트 준비 시작. 자, 마지막 세트 준비 시작.
자, 이제 엔딩으로 넘어가 볼게요. 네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15주 마지막 7일차가 끝났습니다. 자, 일단은 다시 한 번 더 제 채널에 들어왔는데, 자, 지금 구독자가 여기서 보여드릴까요? 직접 들어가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49명입니다. 50명까지 딱 한 분 남았습니다. 네. 아마 16주차 때 영상이 올라가게, 16주차 영상을 촬영할 때에는 아마 50명이 넘거나 아니면 딱 50명이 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자 50명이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아, 예전에 제가 <coughs> 처음 제 채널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구독자가 <coughs> 한 5명 정도도 안 되는데 벌써 이렇게 49명, 50명을 앞두고 있습니다. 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하루빨리 50명이 돼서 구독자 100명까지 가는 그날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이 Mr.J가 <coughs> 네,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15주 7일차가 끝났고요. 저는 16주 1일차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16주 1일차 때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<coughs>